안녕하세요. 오늘의 또 중요한 분을 모시고요. 또 이슈가 있는 것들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22번째 대책이 발표되기 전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감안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제 요거 방송이 나갈 때쯤에 발표가 됐을 텐데 일단은 그거는 무시하시고 전반적인 입지 얘기만 좀 지금 시점에서 해보고자 하는데요. 지금 이제 6.17 대책 이후로 여러 가지 시장적인 변화들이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일단은 규제가 점점 심해지는 것들은 사실인 것 같고, 특히 이제 재건축은 거의 지금 거래를 못하게 하는 좀 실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이제 일종의 풍선 효과가 생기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재개발이고요. 또 하나는 리모델링이고, 그리고 이제 또 아파트가 아닌 뭐 그런 상품들로 좀 풍선 효과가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또 재건축에 비할 수는 없지만 재건축만큼 좋은 뭐 그런 상품들이 전 재개발을 생각하고 있고, 이 시점에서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재개발 전문가를 모시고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렇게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고요. 1부에서는 전반적으로 전체 지금 재개발 시장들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여쭤볼 예정이고요. 2부에서는 이제 그 중에서 좀 한 입지, 좀 지금 가장 좀 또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가장 핫한 입지를 좀 골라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이분은 광명 뉴타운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재개발 전문가라고 제가 뭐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미부동산의 김제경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주치의 김제경 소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얼굴이나 외모에 신경을 쓰고 오셨어요? 깜짝 놀랐네.
<laughs>
얼굴에 광이 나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이제 뭐 얼굴빛이 좋다라고 하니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예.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 많이 바쁘셨나 봐요.
네, 요즘 정말 대책 나오고서 너무 바빠져가지고 아유, 뭘요.
그러니까 요즘 매스컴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예. <laughs> 뭐 6.17 대책과 상관없이 지금 재개발 쪽이 조금 재건축보다 조금 더 관심들이 높아진 것 같아요.
불러줘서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이 어떤가요, 전반적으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진짜 미쳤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재개발 시장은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가고 있거든요.
예. 뭐 그 패닉 바잉이라고 하던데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다고.
그쵸.
예.
엄청나게 사고 있고요.
네.
6.17 대책 이전에도 재개발 같은 경우는 현 정권의 스탠스가 재건축을 워낙 규제하다 보니까 재개발 쪽으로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었었는데 6.17 부동산 대책에서 일말의 희망을 꺾어버렸죠.
네. 그쵸. 네.
바로 앞으로 조합 설립 인가 나는 재건축 조합 같은 경우는 2년 거주 요건 안 하면 분양 신청을 못한다.
그쵸.
즉 천상당한다.
네.
이것 때문에 은마라든지 목동이라든지 조합 설립 인가를 이번에 연말에 도정법 개정을 목표하고 있거든요. 이 전에 조합 설립 인가가 안 나면 그냥 거주를 못하는 거예요.
네.
지금 뉴스 기사도 나왔던데 은마 아파트 70%가 세입자더라. <laughs> 그러면 그 집주인들이 다 거기 들어가서 살지 않는 이상은 입주권이 안 나올 거고, 그러면 과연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해줄 것이냐?
그래서 둘 중 하나죠. 이번에 연말까지 속도전으로 갔다가 조합설립 인가를 나든가 아니면 못 나면 어려울 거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것입니다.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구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패닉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일말의 희망을 딱 버리고서 아, 지금이라도 빨리 재개발 가야겠다 라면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지금 재개발 같은 경우는 반사이익을 당연히 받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네네.
일단은 6.17 부동산 대책과 별개로 일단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첫 번째는 6.17 부동산 대책 앞서서 얘기해드렸고, 두 번째 이슈는 한남 뉴타운 3구역의 시공사 선정이 있었었거든요.
네. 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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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정말 큰 두 가지 이슈가 됐는데 이거에 대해서 하나씩 얘기해 드릴게요.
네.
우선 첫 번째는 6.17 대책이 발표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일단 재개발로 움직여 있었고, 예를 들어 강남이 움직인 다음에 쭉 퍼져가면서 움직이는 시장이 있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하급지에서 밀어올리는 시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2019년도 같은 경우는 후자에 가까웠었어요.
네.
왜냐면 상급지, 우리가 한남, 성수, 흑석, 노량진 이런 데들이 먼저 올라가면서 아, 가격이 비싸서 다른 데 가야지가 아니라 소액으로 투자할 사람들, 특히 재개발 같은 경우는 좀 리스크도 분산할 겸 조그맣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광명 뉴타운, 상계 뉴타운 이렇게 좀 조그맣게 한 3억 선으로 움직이던 데들이 얘네들이 가격대가 올라가면서 이 돈으로 여기를 못 들어가니까 여기가 그나마 좀 더 괜찮은 입지인 것 같은데 돈 보태서 여기로 갈까 하면서 조금씩 밑에서 올리는 그런 추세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게 두 가지가 동시에 작동돼요. 광명 뉴타운 이쪽이 가격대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으면 밑에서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한남 뉴타운이 지금 시점으로부터는 3주 전에 한남 3구역이 시공사 선정이 현대 DH로 결정이 됐는데, 이게 된 다음에 바로 다음날 가격이 3억이 뛰었어요.
네. 그렇죠. <laughs> 3억이요.
가격, 그쵸.
하루아침에.
<laughs> 하루아침에.
야. <laughs> 예.
이게 보통 이런 적은 전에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여의도 용산 마스터 플랜 하면서 발표 났을 때도 하루아침에 3억 뛰었었지만, 그쵸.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2018년도 7월이었습니다. 네.
그때 가격이 뛰었었어도 사람들이 못 샀죠.
음. 네.
왜냐면 가격이 한순간에 3억이 뛰어버리니까 이 금액을 못 쫓아간 건데, 지금 현재 시장은 좀 다른 거가 올라간 가격을 사람들이 못 쫓아갈 줄 알고 이렇게 횡보할 줄 알았는데 이 가격이 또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밑에서도 올리고 있고 위에서는 천장이 뚫려서 올라가고 있다. 한남 3구역 같은 경우는 시공사에서 조건을 워낙 좋게 해놨어요.
음.
현대에서 조건이 어떻게 됐냐면 LTV 100%를 보장했거든요.
예. 네. 진짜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런 경우는 재개발 역사상 한 번도 없었어요.
와. 그럼 이게 아무튼 뭐 이게 은행에서 안 나오면은 시공사가 책임지는 거죠?
그렇죠.
어.
시공사에서 이게 자기가 돈을 지급하겠다라는 거죠.
음.
기존에는 보통 LTV 40%는 무이자 대출, 20% 같은 경우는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오니까 조합 보증이든 시공사 보증이든 해서 이제 유이자로 대출이 나갔었었는데, 이거를 그냥 현대에서 100%로 하겠다 하니까 지금 한남뉴타운 3구역 같은 경우는 투자 금액대가 많이 들어가도 권리가가 한 8억 나온다라고 해봤자 일반적인 거기 한남뉴타운의 재개발 지역 빌라 뭐 1억, 2억 전세 가격 그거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 한 2년, 3년 지나간 다음에 이주비 대출 나오면 오히려 투자 금액을 상환시켜버린다라는 것이고, 또 놀라운 거가 우리가 중도금 대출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네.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대출을 받는 게 있어요.
네. 네.
이거 역시도 요즘 추세는 하도 대출이 잘 안 나오니까 잔금 시점에서 뭐 계약금 10%, 중도금 뭐 잔금 다 합쳐가지고 뒤로 다 밀어서 90% 입주시 이렇게 가는 경우들도 있는데, 근데 현대는 준공으로부터 1년 뒤에 해도 된다.
음. 진짜요?
네.
왜 나 이런 걸 몰랐지?
엄청 큰 이슈였었거든요.
야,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입주장 때 전세가 엄청 싸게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이유가 잔금 대출을 갚지 않으면 또 연체이자가 8%씩 나오잖아요.
그렇죠. 돈이 없으니까. 예. 음.
그러니까 아유, 전세 일단 싸게라도 일단 맞춰서 잔금을 메꾸자라고 하는데 조합원들은 굳이 그렇게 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 금융적인 면 쪽에서는 전혀 부담이 안 되는 거네.
그쵸. 그렇게 되고 물론 잔금 때 바로 납부해도 되는데 1년까지 끌었었을 때 이제 시중 최저금리로 갖다 보장을 해주겠다 이렇게 공약이 나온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현대가 이번에 가져가면서 딱 한남 뉴타운의 교두보를 일단 딱 잡아놓은 거죠. 3구역으로서.
야, 그러면 이게 다른 구역 지금 2구역, 4구역, 5구역 남았는데, 어우, 혹 하겠는데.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현대건설 소장님이랑 저녁 식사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 이제 현대건설의 이제 포부가 뭐냐면 반포에 현대가 딱 일단 교두보를 잡아놨고, 그쵸.
예. 예. 반포주공 1단지. 예.
한남 뉴타운에 3구역 딱 깃발을 꽂아놨고, 그쵸.
예, 이제 압구정으로 갑니까 이제?
압구정이 원래 전통적인 이제 현대 임원들도 많고 딱 현대의 촌이잖아요.
<laughs> 예, 원래 현대죠. 음. 네.
그러니까 이 삼각형을 만들어 버리겠다가 현대의 포부예요.
야, 그러네요.
이렇게 되면 좀 더 이렇게 삼각형 되면 이제 좀 더 마름모꼴로 해가지고 옆에 성수까지도 넘어보는.
음. 네. 건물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레이저를 쏘게 해갖고 삼각형으로 이렇게 세 개 <laughs> 세 개면 현대 막 위에다 쏘고 불꽃 쇼하고 그러면 재밌겠네.
그렇죠. 그러면 다른 데를 다 놓쳐도 딱 그냥 한강변의 최고 중심지에 DH 브랜드가 딱 박히게 되면 그냥 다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laughs> 예. 음. 그러네요.
그래서 사활을 걸고서 이번에 한남 3구역을 딱 잡아놓은 건데 다른 교두보들도 잡을 수 있게 되고요.
음. 음. 음.
한남 3구역이 이렇게 잡히다 보니까 저희가 일전에 빠숑님이랑 딱 한남성수 저희가 방송했었던 게 4월 달이었더라고요.
음. 아, 그게 4월이었나요? 네네.
네, 4월에 촬영했었었는데 정말 그때도 빠숑님이 그 얘기 하셨잖아요.
음.
한남 뉴타운 안 가지고 계시죠? 하면서 우리가 이거 방송에서 좋은 얘기만 해주고 우리는 못 들어가고 막.
<laughs> 예. 네. 음.
그때 가격이 제가 기억나기로는 원빌라 33평 가는 게 한 13억, 14억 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네. 네.
전환 다세대 25평밖에 신청 못하는 이런 구분 빌라 같은 경우는 투자금이 8억에서 9억 정도 들어갔는데 지금 이 한남 뉴타운 3구역에 원빌라 들어가려는 물건들은 지금 17억 들어갑니다.
음. 음. 음.
3억이 올랐네요.
그렇죠. 막 3, 4억씩 막 뛰어버린 거죠.
<laughs> 예.
그렇게 됐고 전환 다세대 같은 경우도 12억 5천도 거래가 됐고요.
와.
얘네들도 그냥 3억대가 그냥 뛰어 올라간 거죠.
네.
이렇게 되니까 문제점이 원래 한남 뉴타운 보면 3구역보다 5구역이 더 비쌌어요.
네. 그렇죠.
3구역이 뭐 한 13억, 14억 할 때 5구역은 한 15억 했거든요. 이 5구역 가격이 오히려 더 싸진 거예요.
역전을 했다.
네, 3구역이 먼저 가격대가 올라가 버리니까 5구역이 아, 이 돈이면 차라리 5구역 갈까 하면서 5구역도 그냥 몇 억을 밀어 올려버렸고, 한남 3구역, 5구역 올라오니까 당연히 2구역, 4구역도 가격대들이 올라가면서 물건이 없는 상태가 지금 불과 2주 만에 뜨겁게 변했고, 한남 뉴타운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성수 전략정비구역 같은 경우는 한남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원래 한남 성수가 투자 금액이 비슷했거든요.
와, 그렇죠. 예. 이건 임박을 했으니까 그러네요. 와. 야. 음.
상대적으로 한남에 들어갈 돈이 안 되는 사람들이 아, 그럼 지금이라도 성수를 가자 하면서 성수를 막 들어가는 거예요.
음. 어.
성수도 가격이 한 1억 정도 올랐고요.
네.
그러니까 성수 1지구 들어가려면 이전에 한 13억이면 되던 게 지금 한 14억은 생각해야 된다. 성수가 요즘 거래가 정말 많이 되고 있어요. 한남이 일단 3억 뛰었으니까 성수도 그러면 2억 더 올라가겠네 하면서 움직이고 있고, 그쵸.
아무튼 뭐 서울의 탑2 지역이니까. 예.
탑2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당연히 흑석 뉴타운도 물건이 씨가 말랐고요.
음. 음.
지금 흑석 9구역 같은 경우는 시공사 교체건으로 갔다가 조합이 정말 혼란스럽거든요.
롯데건설. 예.
그러거나 말거나 물건이 없어요.
노량진도 비슷하겠네요, 그럼.
그쵸. 노량진도 제가 일전에 지코노미 출연했었을 때 한번 재개발 지역 쫙 투자 금액선들 얘기했는데 <laughs> 그거 촬영 나가고서 바로 다음 주에 금액대들이 싹 바뀐 거예요.
예. 음. 음.
그때도 노량진이 원래 한 8억 정도 들어갔었었는데 약간 코로나 나오면서 싼 물건들은 한 예를 들어 노량진 7구역 이런 데는 7억짜리도 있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싹 사라지면서 다들 8억, 지금 뭐 노량진 13구역 같은 경우는 한 9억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흑석 같은 경우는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 있잖아요.
아. 음. 음. 네.
9구역 같은 경우는 조합 내부가 시끄러움에도 불구하고 25평 신청 물건은 뭐 한 11억, 33평 신청 물건 13억 이렇게 들어가니까, 근데 문제는 이렇게 들어가도 물건이 없어요.
음. 음. 어. 네. 없죠. 이거 다 임박한 거니까.
그쵸.
그렇죠. 이건 뭐 몇 년 안 남았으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되고 있고, 당연히 그럼 그 뒤에 있는 애들도 뭐 우리가 북아현 뉴타운이라든지 이문이경 뉴타운이라든지 수색증산 뉴타운, 뭐 은평구 쪽 보면 가련, 불광, 대조, 뭐 장위, 하다못해 상계 뉴타운까지 가격대들이 못해도 5천에서 3천만 원씩 다 올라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가격대들을 쭉 보게 되면 가장 끝에 상계 뉴타운이 원래 한 3억 정도 투자 금액이 들어갔었거든요.
그렇죠. 제일 저렴했죠.
그렇죠.
예.
코로나가 터지면서 2주 전만 하더라도 2억 8천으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2억 8천으로.
음. 2억대가 있었어요? 와.
그래서 서울 아직 3억 미만으로 갈 수 있다.
야. 예.
상계 뉴타운 이랬었는데 얘네도 지금 한 3억 3천 정도 또 5천이 올라간 거죠.
음. 아. 아무튼 지금 뭐 이게 좀 뭐 규제 때문이라고만 할 수는 없겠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새 아파트를 바라는 사람들은 많은데 새 아파트 당첨 가능성은 낮고 여러 가지 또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슈가 많아서 그래서 뒤로 밀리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현실적으로 어떻게 보면 재개발 입주권밖에 없다라고 판단한 거네요. 결국 그러네요.
그렇죠. 재개발 같은 게 대표적인 투자 상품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반응이 되게 빨라요. 변동성이 아파트보다 되게 크죠. 뭔가 대책이 빵 터졌다라고 하면 떨어지는 것도 좀 떨어졌다가 그리고 올라갈 때 또 빨리 먼저 올라갔다가 거짓말처럼 재개발이 먼저 돌고 난 다음에 한 1주, 2주 정도 지나간 다음에 아파트가 막 가격대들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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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지금 아파트도 엄청 뜨겁잖아요. 실거래가 막 다들 전고점 다 돌파하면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되고 있는데 재개발 지역들 이렇게 엄청나게 급변하고 있는 와중에 저희가 딱 타이밍 맞춰서 지금 2부에서 준비한 영상이 바로 광명 뉴타운.
음. 음. 네, 지금 뭐 이제 분양을 하고 뭐 입주를 준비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많아요.
맞아요. 엄청 많아요.
그래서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시는 것들도 좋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하는 것들이고요.
네.
좀 이런 좀 제안도 드려보고 싶어요. 진짜 솔직히 늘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빨라요. 공부를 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들에 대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타이밍인지 내려가는 타이밍인지 늘 관심을 갖고 있는데 실수요층 분들은 항상 많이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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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하면서 맨 끝에 들어가시거든요. 늘 제일 비싼 가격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좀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들이어서 조금 빨리 움직이시는 것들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어차피 들어가 살면요, 오르고 내리고에 좀 민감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차원으로 좀 오늘 방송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재개발 진짜 핫하네요. 예, 그렇고요. 지금 한남 뉴타운, 성수전략비역, 뭐 흑석, 노량진, 기타 상계까지 좀 핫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지금 제가 조금 궁금한 게 이게 서울하고요. 그다음에 경기도권이나 인천에 있는 뉴타운, 그러니까 뉴타운 아니면 뭐 재개발 현장이 좀 달라요. 과정이라든지 이런 게 좀 다른가요?
동일하고요. 서울이랑 다른 지방 재개발들이랑 대표적인 차이점은 딱 하나만.
음, 음,
뭐냐면 시공사 선정이 도정법상에서는 조합설립 인가가 나면 받을 수 있도록 돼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사업시행 인가 난 다음에 시공사 선정하는 거 아니야?
음, 음, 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거든요. 그게 서울시 조례에서는 사업시행 인가가 난 다음에 시공사 선정하게 돼 있어요.
어, 아, 서울만 그렇구나.
네, 서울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당장 오늘 이야기할 광명 뉴타운도 들어보시면 아직 사업시행 인가가 나기 전부터 다 시공사들은 다 잡혀져 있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가면 진짜 다 시공사들이 있더라고 보니까. 예, 그래서 그것도 재밌었어요.
네, 그런 것도 차이 나고 지금 지방도 재개발들이 엄청 핫하다고 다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새 아파트들은 희망하는데 이게 없으니까, 예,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게 구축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새 아파트들 많이 올라간 다음에 따라 올라가는 경향들이 있지 먼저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지금 같은 새 아파트에 대한 이런 니즈들이나 시장들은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고 싶네요. 예.
하나만 좀 당부의 말씀 드리고자 하면 재개발이 이렇게 핫하다 이걸 듣고서 재개발 투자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꼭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일단은 가장 대표적으로 6.17 부동산 대책에서 2년 거주 요건이 재건축이 생겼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재건축 사람들 항상 재개발 걸고 넘어지잖아요.
<laughs>
왜 재건축만 규제하냐, 재개발도 얘 투기 아니냐, 왜 거주 요건 똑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얘기하고, 실제로 얘가 생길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 이번에 나올지 다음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거는 똑같이 적용될 거라는 것이죠.
네. 그렇죠. 예.
앞으로 도정법 개정 이후에 새롭게 조합 설립 인가나는 재개발 지역들도 2년 거주 안 채우면 청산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확실하게 안전하게 조합 설립 인가 이후로 재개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재개발뿐만이 아니라 모든 부동산 상품에 다 적용되는 것 같아요. 지금 풍선 효과 때문에 이쪽 아파트가 올라서 이제 규제 지역이 지정이 됐고, 그러면 빠지거든요, 수요가. 근데 이제 그렇게 돼서 비규제 지역 아파트로 투자하러 가셨다기 올라가는데, 초보 투자자들이나 실수자들은 오르고 오르고 오른 다음에 들어가요. 근데 그때 규제 지역으로 딱 지정돼 버리게 되면은 뭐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럭저럭 버틸 수가 있는데, 단기 투자로 들어가셨던 분들은 100% 물리는 것들이거든요. 빠지게 되면. 그러면 또 뭐 역전세니 또 뭐니 또 마이너스 또 손절매하고 나오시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게 되거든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지금 정부에서는 어디가 핫하다는 얘기가 들리면 분명히 규제로 규제를 할 거예요. 정책을 바꿔가면서. 왜냐하면 지금 6.17 대책이 나왔고 오늘이 <laughs> 7월 10일인데 대책이 또 나와요. 한 달도 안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슈가 있으면 바로 지정을 하는 그렇게 좀 신속한 정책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재건축만 규제하는 것처럼 보여도 또 재개발이 핫하다는 얘기가 들리면은 100% 좀 규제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 실거주라고 하면 상관없어요. 솔직히 상관이 없는데 진짜 투자 목적이라고 했을 때는 조금 조심하시고, 진짜 뭐 만약에 규제가 된다 하더라도 내가 이거에 대한 뭐 전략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시는데, 그게 없다라고 하시면 묻지마 투자하시는 것들은 좀 지양하셔라.
그렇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죠? 예, 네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재개발하면 보통 오래 걸린다라고 생각하는 게 조합 설립 인가까지가 엄청 오래 걸려요. 그 75% 동의율을 받기가 정말 어려운데 재개발도 들어갈 때 안전하게 들어가셔라.
맞아요, 맞아요. 예. 네.
투자할 때 우리가 뭐 너무 막 여기도 막 재개발 뜬다라고 하면서 아 나는 소액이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가시면 정말 사고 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뉴스 보니까 장위 뉴타운 하나가 또 진행이 되더라고요. 장위 뉴타운 요새 분위기 어때요?
장위 뉴타운 같은 경우는 일단 가장 먼저 우리 사랑교회였나요? <laughs> 이 명도가 드디어 이제 곧 해결이, 아, 그렇죠.
아니, 웃어서 죄송합니다. 예, 거기 보면 이제 모 목사님이 계신데 아무튼 좀 이슈 TV 자주 나오시는 분이죠.
네,
무슨 사건들 때문에 알박기죠, 일종의.
그렇죠.
예, 예.
이게 저는 종교에 악감정 없습니다. 이제 그 금액을 막 이렇게 불렀는데 조합에서 그냥 협의하자 협의하자 했는데 그냥 안 하고 있다가 결국 법원에서 이제 이 금액 원래 평가 금액으로 가라 이렇게 해서 다 끝나서 이제 명도 하는데 명도 막 이제 하기 쉽지 않고 이런 상태예요.
저도 없습니다. 아, 예.
근데 이것도 이제 끝이 보여가고 장위 뉴타운이 지금 뭐 이래저래 되게 핫하고 원래 장위 뉴타운 하면 장위 14구역이 가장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예. 음. 네. 네.
우리가 뭐 장위 6구역, 뭐 10구역 이런 데들 뭐 위치 좋은 거 다 알지만 돈이 워낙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14구역이 3억 중반으로 가능했었고 코로나 터졌었을 때 얘는 가격이 빠져서 3억 초반대까지도 가능했었는데 지금 얘네도 가격이 쫙 올라가는 바로 이번 주에 3억 중반대 물건들 싹 사라지고 얘네도 지금 한 4억대, 4억 초반 이런 식으로 움직여가면서 뭐 안 핫한 데가 사실 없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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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장위 뉴타운은 또 빠숑의 멤버십 동영상 보시면 제가 직접 답사 갔다 온 거 찍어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이 좀 뉴타운의 마지막 마무리 단계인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성북구에는 장위 뉴타운이 있고 이제 길음 뉴타운이 있잖아요.
네.
길음 뉴타운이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마무리되는 뉴타운들은 어때요?
마무리되는 뉴타운들이 오히려 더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입지가 좋아지니까.
우리가 그쵸.
예,
예를 들어서 1기 시범 뉴타운 중에서 왕십 뉴타운 있잖아요.
왕십리, 그쵸.
왕십 뉴타운이 1, 2, 3구역이 있었는데 2, 3구역이 먼저 입주한 다음에 1구역 센트라스가 가장 마지막에 입주를 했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다 끝나갔으니까 이제 먹을 거 없다가 아니라 얘네들도 결국 맨 마지막 그 대단지가 입주하고 나서야 그 뉴타운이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길음 뉴타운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마무리 단계니까 들어가지 말자가 아니라 얘네가 뉴타운의 완성은 마지막 아파트까지 다 들어서면 그제서야 시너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도 주목하면 좋다.
네.
가격대들이 완성돼야. 당연히 딱 센트라스 예를 들었었던 것도 상왕십리역에서 공사를 막 하고 있는 그 길을 지나서 뉴타운들이 1구역, 2구역이 있었단 말이에요.
상황이 그렇죠.
덤프트럭이니 왔다 갔다 하던 것들이 이제 싹 사라지고 그리고 아파트가 딱 들어서게 되면 당연히 그 뒤에 있었던 아무리 준공이 완료됐었다 하더라도 환경이 훨씬 더 달라지기 때문에 단지들이 다 들어서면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 왕십리 뉴타운은 지금 이제 되게 다 들어섰는데 주변에 또 뭐 호재거리가 좀 남았나 어떤가요?
왕십리 뉴타운 같은 경우는 특별한 거는 없죠. 지금 현재 왕십리 뉴타운 자체가 워낙 그냥 평지 대단지 5600세대 대단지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쵸.
네. 도심 뉴타운이죠. 예.
그리고 뭐 상왕십리역 2호선 초역세권 그리고 안에 숭신초등학교 다 단지 뉴타운 사람들만 다 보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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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네 33평 가격이 이제 16억이에요.
와, 시범 뉴타운이 은평, 길음, 왕십리인데 제일 비쌉니다. 예. <laughs> 제일 비싸고 또 길음 같은 경우는 또 거기 주변에 또 호재도 많더라고요. 지금 또 길음 뉴타운의 메인 내용은 아닌데 길 건너편이 종암동인데 야, 진짜.
이제 완전 초고층으로 건축이 되거든요.
예. 예, 그런 또 사창가가 없어지니까 그 청량리 588 없어질 때 또 그 또 동대문 핫했잖아요.
그쵸.
그런 또 효과가 또 그대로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예상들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직까지는 서울시에서나 국토교통부에서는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뉴타운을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도심을 좀 깨끗하게 정비하는 효과들이 있어서 아마 재건축 같은 경우는 아파트만 새 건데 예, 아마 이런 것들도 좀 전략적으로 밀어주고 있지 않을까.
그쵸.
왜냐하면 민간의 돈으로 하는 것들이니까 오히려 좀 적극적으로 좀 그런 것들을 도와주고 있는 경향도 있는 것이다. 뭐 그렇게 좀 볼 수 있겠네요. 서울시에 있는 뉴타운뿐만이 아니라 지금 2부에 했던 광명 뉴타운이라든지 그 외에 또 이렇게 좀 널찍하게 하는 재개발 지역들은 규제랑 무관하게 특히 저는 이제 내 집 마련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초기 단계니까 물론 돈이 좀 들어가긴 해. 예, 들어가는데 여러 가지 뭐 다른 것들을 하실 정도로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뭐 일찍 움직이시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뭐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1부는 한 이 정도 하면 대충 이제 전반적인 시장들은 정리된 것 같고요.
네.
괜히 뭐 그냥 다 핫하다고만 얘기하고 끝난 것 같아.
<laughs> 네, 이제 결국은 우리가 뭐 한남성수 좋은 거 그때도 방송 촬영하면서 빠숑님도 아, 용산 한남 뉴타운 좋은 거 다 알지만 돈이 없어서 못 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했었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네네.
진짜 그럼 소액으로 갈 수 있는 데는 어디냐? 상계 뉴타운이 이제 3억 3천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상계 뉴타운이 서울 보면 이쪽에 있으면 바로 대척점에 광명 뉴타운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현재 제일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데 광명 뉴타운인데 오늘 이 광명 뉴타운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더. 신림 뉴타운은 어때요?
신림 뉴타운도 가격대가 다 올랐죠.
예, 좀 3개밖에 안 되긴 한데 좀 3구역이 제일 빨리 가잖아요.
네. 네.
거긴 촉촉촉 진행되는 것 같더만.
똑같이 얘기했었던 것처럼 2구역, 3구역이 있지만 사실 1구역이 완성돼야 이제 진짜 신림이 되는데 신림도 원래 한 4억 정도 들어갔었다가 가격대가 쭉 5천만 원 정도 더 넘게도 빠졌었거든요.
완전 그렇죠. 거긴 또 초역세권이기도 하고. 예. 코로나 때문에. 예.
다 네, 회복한 상태입니다.
아, 지금 이제 좀 한남 성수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좀 상대적으로 좀 제일 저렴한 뉴타운까지 소개해드렸으니까 본인의 생활 여건에 맞춰서 뭐 개발 호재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따져보시고 좀 이렇게 한번 공부해 보시는 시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1분 이만큼 하고요. 2부 때 광명 뉴타운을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